안녕하세요, 크리에이터 빈입니다. 예, 오늘은 스타벅스에 왔는데요. 우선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 육백 명 감사드립니다. 자, 지금 연말 시즌이기도 해서 크리스마스에는 매년 연말마다 시즌 음료 세 잔하고 일반 음료 열네 잔, 총 열일곱 잔을 모으시면 스타벅스에서 다이어리를 주는 이벤트를 하죠. 그걸 제가 지금 다 모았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예, 연말이라 그런지 되게 지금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. 역시 연말 느낌이 물씬 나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일단 밑에 내려가서 다이어리를 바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다이어리 교환하러 왔는데요. 노란색 할래요. 아, 아니 괜찮아요. 네. 자, 자, 방금 노란색으로 받아왔습니다. 야, 근데 일단 받았을 때 첫 느낌은 작년보다 굉장히 간단해졌어요. 작년에는 어서 이거 담을 수 있는 가방, 그 천으로 된 파우치도 주고 그랬는데 볼펜도 줬는데 어, 오늘은, 아, 이번에는 굉장히 간소해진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종류는 총 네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요. 민트색하고 노란색, 빨간색, 검정색, 흰색이 있었어요. 민트색이 제일 작은 거고 흰색이 제일 큰 겁니다. 어, 저는 적당히 작은 이 노란색으로 골랐어요. 자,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올해도 이 몰스킨이라는 이 다이어리 회사랑 같이 또 협업을 했네요. 작년에도 이 회사랑 만들었었어요. 그러면 일단 열어서 안쪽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대충 봤는데, 어, 일단 맨 첫 부분은 월별 달력이 나와 있고, 두 번째는 주마다 정리돼 있고, 세 번째는 일마다 정리돼 있고, 네 번째는 점 찍힌 이제 모는 종이 같은 게 있고, 마지막은 아무것도 없는 그냥 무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다이어리에서 제일 중요한 걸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예, 다이어리를 받으시면 이거부터 확인하세요. 쿠폰. 스타벅스 다이어리에는 전통적으로 맨 마지막 장에 보면 이렇게 쿠폰이 들어가 있어요. 우선 여기 간단 사용 설명서 같은 게 있어요. 뭐 다이어리 설명서가 필요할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들어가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한국어가 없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스타벅스 쿠폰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이번엔 총 세 가지가 들어갔나 봐요. 첫 번째는 보니까 비, 어, 월요일 쿠폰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 오는 날 쿠폰, 마지막은 늦은 오후 쿠폰 이렇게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. 첫 번째, 세 시 이후에 스타벅스에 오시면 친구분의 음료는 스타벅스가 제공해 드립니다. 그러니까 세 시 이후에 두 명 와가지고 한 잔 값을 내고 두 잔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두 번째는 비 오는 날에 친구분 음료는 스타벅스가 제공해 드립니다. 이제 마찬가지로 비 오는 날에 스타벅스에 오면 두 명 와서 한 명 값만 내고 두 잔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마지막도 동일하게 월요일에 오시면 친구분의 음료는 스타벅스가 제공해 드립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, 월요일에 친구랑 오시면 한 잔 값 내고 두 잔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유효기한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예요. 어, 왜 시월 삼십일일인지 모르겠는데, 어, 옛날부터 그랬습니다. 네, 이렇게 이게 다 언박싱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그림도 있고 이 굉장히 뭐 이런 그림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이 굉장히 좀 신기한, 음, 오묘한 스타일이네요. 이천십구 년 일월 달부터 프린팅이 돼 있어요. 즉 그러니까 지금 십이월 달에 못 쓰는 거죠. 그래서 이천십구 년부터 저는 이 다이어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건 진짜로 써가지고 내년 이맘때쯤에 이 다이어리 일 년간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. 예, 그럼 내년에 그건 진행하도록 하고, 일단 지금, 어, 다이어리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집에 가서 이제 또 두 번째 상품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? 네, 방금 스타벅스에서 다이어리를 받아왔고요. 제가 촬영하려고 이렇게, 어, 방에 놔뒀던 이 크리스마스 장식, 스타벅스에서 만드는 크리스마스 장식, 요거를 이제 하-, 오늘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이거 산지는 좀 됐는데 영상 찍으려고 아직까지도 안 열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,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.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. 첫 번째는 이겁니다. 이게 포장이 제일 잘 돼 있는데요. 어, 역시 가격이 제일 비쌉니다. 이거는 특히나 이제 엘이디가 장착된 제품이라 가지고 제일 퀄리티가 높은 제품이에요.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. 간단하게 설명서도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짜잔! 우선은 요 위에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 건전지를 활성화 시켜줘야 돼요. 네, 절연 테이프를 이렇게 제거해주고 나면은 이제 불이 들어올 거예요. 짠, 음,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LED 조명이 들어옵니다. 그죠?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뚜껑을 다시 닫아주시면 됩니다. 요거는 뭐 그냥 설명서는 따로 읽을 필요 없고 그냥 방향을 잘 보고 맞춰주셔서 닫으면 돼요. 네, 요게 첫 번째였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요걸로 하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어, 흰색 눈 오는 그, 그런 그림이 이렇게 프린트된 스타벅스 컵 같은 모양이에요. 요건 쉽게 분리가 가능하죠. 가격은 육천오백 원입니다. 이렇게 유리로 돼 있는 거예요. 아이고, 조명. 이렇게 해서 트리 장식으로 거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<laughs> 마지막 세 번째는 요겁니다. 요거는 이제, 어, 이렇게 길쭉한 컵 모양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잡고 마시는 손잡이 있는 컵 모양이에요. 이것도 동일하게 육천오백 원입니다. 가격은 세라믹으로 만들었다고 적혀져 있네요. 세라믹은, 어, 도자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짜잔, 이렇게 실제 컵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작아서 그건 좀 아닌 것 같고, 예, 요거는 또 이렇게, 어, 트리에 다셔서, 음, 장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생각보다 간단하게 이렇게 언박싱이 끝났는데요. 더 없지? 더 없네요. <laughs> 자, 예? 뭐 떨어졌는데? 이렇게 해서 이번에 스타벅스의 이제 연말, 어, 이벤트, 이거 다이어리 이벤트하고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언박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